내가 가서 가장 긴 귀걸이를 가져다 줄게. 깜빡이는 집에서 귀걸이를 찾아 길이가 긴 차례대로 놓았어요.
우와.
이 귀걸이가 가장 길다. 깜빡이는 가장 긴 귀걸이를 다미에게 가져다 주었어요. 그 뒤로 깜빡이는 날마다 다미에게 귀걸이를 가져다 주었어요. 며칠 뒤 깜빡이와 다미는 신나게 춤을 추며 놀았어요. 깜빡이는 폴짝폴짝 뛰다가 그만 촛대를 똑 부러뜨렸어요.
춤을 추네. 어떡해.
그렇게 해. 촛대, 촛대가 부러졌어. 어떻게? 촛대가 부러졌어.
어떡해.
다미가 또 엉엉 울자 깜빡이가 말 달랬어요. 걱정 마, 우리 집에는 촛대가 많아.
촛대가 많대.
내가 가장 높은 촛대를 갖다 줄게.
오.
깜빡이는 집에서 촛대를 찾아 높이가 가장 높은 차례대로 놓았어요. 그런데 그래, 이 은색은 촛대가 가장 높다. 깜빡이는 가장 높은 촛대를 다미에게 가져다 주었어요.